국민 가수 송가인이 다시 한번 대한민국 음악계와 사회 전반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그녀는 마치 무대 위의 여신처럼 한치 흔들림 없이 우아한 자태로 팬들을 사로잡고 동시에 선행의 아이콘으로 거듭나며 모두의 가슴 속에 깊이 각인되고 있다. 최근 송가인은 제오십삼 대 기부 천사로 선정되며 무려 오백만 원을 밀알복지재단에 쾌척, 다시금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뿌리며 전 국민의 찬사를 받고 있다. 그녀의 이름은 이미 수많은 기부 타이틀로 화려하게 수놓여 있다. 이미 누적 기부액만 해도 이억 구천만 원에 달하며 기부 천사 삼십오 번, 기부 요정 십 번이라는 경이로운 기록까지 세우며 대중문화 역사에 굵직한 발자국을 남기고 있는 것이다. 이쯤 되면 송가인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온 국민에게 감동을 전하는 생생한 시대의 상징이라 해도 무방하다. 그녀가 노래를 하면 관객들은 눈물을 글썽이고 그녀가 기부를 하면 사회는 더욱 따뜻해진다. 송가인의 팬덤은 더 이상 평범한 팬덤이 아니다. 이들은 그녀의 음악을 넘어 인류애적 실천과 사회적 책임을 함께 공유하는 거대한 문화 공동체로 진화하고 있다. 특히 그녀의 팬들은 송가인의 생일, 앨범 발매, 기념일마다 기부 캠페인과 자원봉사를 펼치며 송가인표 선행 바이러스를 전국 방방곡곡 퍼뜨리고 있다. 이런 움직임은 단순한 팬덤 활동을 넘어 한국 사회의 새로운 기부 문화와 공동체 의식 형성에 일조하는 진정한 사회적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다. 그녀의 이러한 선행 행보에 대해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가인 언니는 역시 빛나는 천사네요. 선행으로 사회를 밝히는 모습에 감동받았어요. 송가인님 덕분에 저도 기부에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팬으로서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가인의 노래로 위로받고 가인의 기부로 세상이 따뜻해지는 기분 등의 반응을 쏟아내며 존경과 애정을 표했다. 또한 해외 팬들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송가인의 목소리와 선행은 국경을 초월하네요. 사랑하는 아티스트가 세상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모습을 보면 가슴 벅찹니다. 라고 전하며 그녀의 진심 어린 나눔에 깊이 공감하고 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송가인이 기부 천사로 선정될 때 보여준 압도적인 수치다. 무려 삼십 일간 이 점 구팔오 점을 기록하며 하루에만 칠천칠백 표를 끌어모은 그 강력한 팬덤의 힘. 이는 음악 팬들이 단순히 아티스트를 소비하는 차원을 넘어 아티스트의 가치를 사회적 의미로 전환시키는 거대한 집단적 참여다. 송가인의 이름 아래 모인 팬들은 좋은 음악을 듣는다는 단순한 행위를 넘어 음악을 통한 세상의 변화를 이뤄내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중심에는 바로 송가인의 따뜻한 마음, 그리고 그녀가 일관되게 보여온 인간적 성숙함이 빛나고 있다. 물론 송가인의 영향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녀는 수많은 기부 활동을 통해 이미 명예의 전당 여자 가수 일 위의 영예를 품에 안았으며 사회적 책임과 예술적 재능을 모두 갖춘 진정한 국민 가수의 상징이 되었다. 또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예정된 정규 앨범 발매를 앞두고 팬들은 벌써부터 가슴을 설레게 하고 있다. 이 새로운 앨범은 기존 트로트 세계관을 뛰어넘어 다채로운 음악적 시도와 협업을 통해 또 한 번의 거대한 진화를 예고하고 있다. 이를 통해 송가인은 트로트 여신이라는 찬사에 머무르지 않고 현대적 감각과 전통적 정서를 결합해 전 세계가 공감할 수 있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거듭나려 한다. 팬들은 이번 앨범 과연 어떤 장르와 협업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 가인의 목소리에 더해질 새로운 사운드, 벌써 심장이 두근거려요. 이천이십오 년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음악 세계로 우리를 이끌어줄 가인 언니, 항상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며 설렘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해외 팬들 또한 내년이면 새로운 송가인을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흥분됩니다. 라며 글로벌 기대감을 쏟아내고 있다. 특히 국제무대에서 송가인의 잠재력은 이미 충분히 주목받고 있다. 국내외 음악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그녀의 가창력과 음악적 메시지를 높이 평가하며 전통 트로트의 정서와 현대적 편곡, 감성적 서정성을 결합한 독보적인 음악 스타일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라 확신하고 있다. 영국의 음악 매체, 미국의 자선 컨설턴트, 일본의 음악 저널리스트까지 모두가 송가인의 선행과 음악적 영향력을 찬사하며 그녀가 한국을 넘어 세계 음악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입을 모은다. 이러한 국제적 관심은 단순히 그녀 개인의 명예에 그치지 않는다. 송가인이 일으키는 선한 파장은 한국 대중음악 전반의 이미지와 문화적 가치까지 끌어올리고 있다. 그녀의 음악에 담고 있는 깊은 메시지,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는 감동은 국경을 넘어 세계인의 심장에 따뜻한 온기를 전해줄 준비가 되어 있다. 송가인의 노래는 한낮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인류 보편의 정서적 공감대를 강화하고 어려운 시기에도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다. 한편 십이월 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서울 홍대 입구역 팔 번 출구 방향에 설치되는 송가인 지하철 광고는 그녀의 모습을 더욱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이벤트다. 이는 팬들과 대중에게 송가인의 존재감을 더욱 실감하게 해주며 기부 천사, 국민 가수라는 수식어 이상으로 한 사람의 아티스트가 어떻게 사회에 온기를 전할 수 있는지를 생생히 보여주는 기회가 될 것이다. 동시에 글로벌 팬들을 위해 마련된 온라인 배너나 셀럽앱 내 홍보는 국경 너머 잠재적 팬들에게 그녀의 이름을 각인시킨다. 이에 팬들은 홍대에서 가인님 광고를 볼 수 있다니 꼭 가서 인증샷 찍어야겠어요. 직접 광고판 앞에 서서 기부 천사 송가인의 에너지를 느끼고 싶습니다.
라며 현장에서 그녀의 존재감을 체감하고 서로의 감동을 나누는 모임을 계획하기도 한다. 이렇듯 송가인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그녀의 이름 석자가 빛나는 이유를 계속 증명하고 있다. 노래를 부르는 순간마다 그녀는 관객들의 심장을 어루만지고 기부와 나눔의 순간마다 사회적 메시지를 현실로 바꿔낸다. 이는 결코 한순간에 반짝하는 기적이 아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 진정성, 그리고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가 만들어낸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명이다. 이천이십오 년 정규 앨범의 발매는 단순한 신작 발표가 아니다. 이것은 송가인이 가수로서의 진가를 다시 한번 제대로 증명할 황금 같은 기회이며 팬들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출발점이다. 이 앨범은 기존 팬들에게는 더 깊은 감동을, 새로운 리스너들에게는 그녀를 탐구하고 이해하는 창구를 제공할 것이다. 무엇보다 송가인의 음악적 고민과 예술적 성장 과정이 고스란히 담겨 마치 한 편의 대서사시를 연상시키는 심오하고 풍성한 음악 세계를 펼쳐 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송가인은 단순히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는다. 그녀는 앞으로도 음악, 기부, 팬덤 문화라는 세 개의 축을 안정적으로 굴리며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것이다. 힘든 시기에 위로를 주고 기쁠 때 함께 웃으며 인류애를 실천하는 과정에서 송가인의 목소리는 더욱 강렬해질 것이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녀의 이름은 한국 대중음악사에 길이 남을 것이며 국제사회에서도 문화적 아이콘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송가인의 진정한 가치다. 그녀는 노래 한 곡으로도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으며 작은 기부금 하나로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이 놀라운 파급력은 결국 그녀를 둘러싼 팬들과 대중, 그리고 전 세계 음악 팬들이 함께 만들어내는 집단적 예술의 힘이다. 오백만 원 기부 천사라는 타이틀은 송가인에게 더 이상 특별한 수식어가 아닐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그녀는 이미 선행의 아이콘, 국민 가수, 명예의 전당 일 위, 미래를 열어가는 글로벌 스타 등 수많은 이름으로 불리며 그 가치를 증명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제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그녀가 선보일 정규 앨범을 마음속 깊이 기대하고 있다. 이 새로운 음악적 도약이 가져올 파문은 과연 어디까지 뻗어나갈까? 송가인은 이미 그 해답을 내다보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팬들과 함께라면 그 어떤 도전도 어떤 꿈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 알고 있다. 팬들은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음악의 장을 열 가인님의 앨범을 손꼽아 기다릴게요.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전해질 희망과 감동, 전 세계가 함께 누릴 그 순간이 정말 기대됩니다.
라는 메시지로 가득 찬 응원과 기대감을 내보이며 다시 한번 탄성을 지르고 있다. 이것이 바로 송가인의 시대다. 그녀가 만들어낸 음악의 파도, 선행의 물결, 글로벌한 지향점이 어우러져 한편의 장엄한 서사시를 완성해가는 중이다. 우리 모두 송가인의 다음 발걸음을 주목하며 그녀가 선사할 새로운 음악적 감동을 손꼽아 기다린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신할 것이다. 송가인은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닌 시대를 관통하는 거대한 의미와 가치를 창조하는 문화적 예술가임을.